솔직히 나는 로코코라고 본다.
나도. 근데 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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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끌리진 않는 것 같아.
맞아, 딱히 끌리진 않거든? 근데 얘 구원이라는 애가 일단 이 이름이 뭔가 너무 노렸어.
응. 어. 응? 야, 이거 너 중국 게임이라는 걸 알아야 돼. <laughs> 그냥, 그냥 한국식, 아니, 근데 그냥 한국식으로 읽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한국어로 번역해 왔을 거 아니야.
왜, 긍데 스타일 같은 경우에 일반 명사인 이름이 많거든?
그런가? 어,
그래서 예를 들어 중국 원판에서는 싱칠 있는 애가 한국에서는 이제 일요일로 번역 안 되고 그냥 선데이로 번역이 된다거나 그렇게 하는데 근데 이제 고유명사인 이름 있잖아.
어, 아, 어,
그런 경우에는 저 예를 들어서 쫑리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종려 이렇게 그대로 번역을 가져오거든.
아.
그래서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읽는 걸 수도 있어. 우리 어, 한국어 소리대로.
얘 대사도 봐봐. 구원은 한 번으로 충분하다. 이런 느낌이잖아. 한 번만, 어, 그, 어, 인정, 인정.
두 번은 구원 안 해주는 거야? 어, 그럼 악역이야?
악역상은 아니고, 딱 보면 츤데레, 츤데레야, 츤데레.
어, 악역사는 아니고
성격이 딱 츤데레 느낌.
아 약간 츤데레도 약간 약간 좀 중이병 아닐까?
일단 손, 일단 소심해. 일단 소심해. 일단 소심한데.
약간 말 많이 없고.
어, 과묵하고, 조금 찐따상이고.
응. 응? 로코코는 근데 좀 약간 활발할 것 같아. 좀 뭔가 폭죽 같은 거 많은 것도 그렇고.
아까 전에 멀리서 봤을 땐 별론데, 가까이서 보니까 내 취향이야.
응.
얘 조금 성격은 시크 도도야.
어, 그런가? 어.
근데 내가 좋아하는 소재가 있거든? 진짜 환장한 소재가 있어. 서커스 진짜 환장하거든. <laughs>
어.
근데 서커스야.
아, 그래서 넌 저걸 해야겠다.
쇼맨십, 서커스 난리 나는 거 있잖아.
오케이. 아,
일단은 좋아. 게다가 내가 투톤, 오드아이 또 환장하거든. 근데 고양이 상이다? 내가 미치는 거야.
다, 다 가졌네. <laughs>
근데 아쉬운 게 투톤이면 투톤이고 오드아이면 오드아이인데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.
응. 너무 과하다.
그래서 조금 아쉽다.
그러면 오른쪽 가자.
아니 아니 그건 그렇게 가위가위보 내가 이김.
<laughs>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예. 여기. 헤비 산, 산화 페.
얼굴만 보면 사나인데 저 분위기가 너무 미쳐버리겠어 펩이.
응. 어, 나도 약간 페비가 좀 더 이쁘장하게 생긴 것 같아. 약간 둘 다 이쁘장하긴 하거든.
솔직히 사나는 예쁜 일반인.
응. 아, 뭐 인플루언서야 연예인이야?
<gasps> 이건 무조건 카를로타야. <laughs>
카를로타 진짜 예쁜데?
미친 거 아니야?
어.
아, 오늘부터 내 최애. <laughs>
야, 왜, 진짜 예쁘다.
내가 또 환장하는 소재가 있어. 부잣집 귀족 아가씨.
방금 나온 거 아니야?
<laughs> 걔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야. 얘는 공녀님. 걔는 백장, 백장영애.
까칠한 건 아닌데 그래도 약간 한 성격 할 것 같은데.
맞아.
음. 아까 걔는 좀 비교적 착하고.
얘는 일단 츤데레는 아니야.
어? 난 얘가 뭔가 그럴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진짜? 근데 왼쪽은 내가 약간 사실 그 장신 남캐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.
응.
왜냐면 되게 뾰족하고 되게 눈 작고 뭔가 내가 예전에 이제 게임 시작하기 전에 생각했던 십덕 남캐의 표본.
아,
요런 스타일 있잖아. 내가 싫어하는 그 성인 남캐의 모든 특징을 다 담고 있어.
나도, 아, 이거 조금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하자면, 살짝 쇼타 있거든?
응. 어느 정도의?
엄청 심한 편은 아닌데, 성인의 골격이 보일수록 싫어.
음.
이때까지 내 그 애니 역사를 봐오면, 보통 키가 백칠십이 넘는 거 본 적이 없어.
응. 어? 너무 심하게.
그 괴수 팔 호의 호시나라고 있거든.
어, 어.
걔가 제일 그래도 좀 성숙한 편이고 하나코는 중학생이잖아.
그죠?
아, 도망을 잘 치는 <laughs> 도련님이라고 있거든.
응, 응.
걔가 진짜 귀엽게 생겼는데 걔는 일곱 살이야.
일곱 살이라고? 야, 너무,
근데 얘가 귀엽다고 귀여워서 좋아하는 거지 내가 <laughs> 그 다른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키 큰 애도 있어. 백팔십팔인가 백팔십인가?
응.
걔는 걔 애가 아니지. 걔는 좀 할아버지.
그냥 취향이,
오지콩은 아니거든. 근데 청년처럼 생겼어. 근데 나이가 많은 것뿐이지.
어,
<laughs> 몰라.
그냥 취향이 중구난방인 것 같은데. 날.
와! 아, 둘 다 내 취향 아니야.
그 원신의 지난번 큰 버전이 그 불의 신의 나라였어.
어.
근데 이제 불의 신이 사람들의 그 말을 빌리면 되게 짜치게 나온 거야. <laughs> 되게 요런 느낌을 원했어. 우리가 원한 건 이런 느낌을 원했는데 근데 되게 그 칸타렐라 대 브렌트.
어, 어. 근데 칸타렐라가 뭔가 그 느낌이야. 악역영애.
음, 아,
완전 대장 악역까지는 아니고 조금 센?
거쳐가는 중간 보스.
어, 서브보스 느낌? 근데 브렌트는 내가 능글맞은 캐리 좋아해.
오른쪽은 그거 같다.
근데 얘는 그걸 주의해야 돼. 능글맞은 캐는 좋은데 느끼하면 안 돼.
음, 아, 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뭔지 알지? 근데 얘는 느끼해.
어.
<laughs>
근데 얘는 그거 같다. 복장이 너 그 삼총사 알아?
무슨 삼총사?
삼총사라는 작품이 있어. 그거 뮤지컬로도 나오고 했는데 그 작품 같다.
음, 음, 키가 좀 작았으면,
위에서 찍은 거 아니야? 위에서 찍은. 얘는 밑에서 살짝 찍었고 여기는 위에서 찍었잖아. 언, 어.
키가 좀 더 작았으면 괜찮지 않았을까? 좀 더 앳됐으면 좋아했을 어.
아, 더 작아야 된다고? 난 작게 보여서 싫다는 줄 알았는데.
<laughs> 좀 더 앳된 얼굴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.
유호 카카루.
내가 또 싫어하는 게 있어. 너무 귀여우면 별로야.
뭐, 야, 귀여운 건 좋은데 기- 너무 귀여운 건 안 되고 너무 쇼타는 아닌데 일곱 살을 좋아하고 이게 뭐야?
아니!
아, 둘 다 예쁘다.
나는 양양. 나 솔직히 좀 정의감 넘치는 얼굴을 별로 안 좋아해. 방랑자는 뭔가 좀 더 정의감이 넘쳐.
근데 지금 이 일러스트 자체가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딱 이름도 방랑자인 게 그냥 플레이어 처음 주는 캐릭터 같은데 다른 애들에 비해서 좀 수수한 외모를 가지고 있다?
맞아. 맞아, 맞아. 그렇게 안 하면 한정 캐릭터 안 뽑아주니까. <laughs> 양양.
나는 양양으로 할래.
어, 나는 근데 방랑자도 나쁘지 않아. 아, 왜냐면 이거 근데 장발인가? 이거 다 머리겠지, 이거?
장발이야, 장발.
아, 그러면 양양하자. 아니, 왜냐면 그 십덕갭에 단발이 별로 없어. 남자 방랑자 능양.
아, 당연히 능양.
어, 어, 나는 어? 난 무조건 남자 방랑자지.
어?
이거, 이거, 이거 펄이잖아. <laughs> 나 펄이 싫어.
야, 이건 furry가 아니라 수인이야. 야, 내가 furry랑 수인의 그 차이를 알려줄게.
아, 나는 나는 아, 알아. 아는 아는데 나는 모두 다 펄이야. 난 다 싫어.
아니지. 아, 얘는 furry라고 할 수 없어. 그냥 기다리는 애인데 요즘 어떻게 furry야.
아, 근데 나 이거 그걸 봤어. 서버 오픈하기 전에 베타 버전의 능량을 봤는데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거든.
얼마나 충격적이야.
그게 진짜 완전한 펄인데. 그거 진짜 펄이야.
나는, 나는 furry 오케이야.
어, 근데 난 싫어. 난 귀 달리고 꼬리 달리고 이런 거 좀 징그러워서 별로 안 좋아해.
그래?
근데 얘는 좀 특히나 징그럽게 생겼어. <laughs> 미안하지만.
응?
뭔가 느낌이 약간.
지금 이 일러스트 자체로는 너무 귀여운데? 너무 마음에 들어, 나는.
음, 난 무조건 남자, 남자.
난 남자 방랑자는 절대 내가 안 좋아할 스타일이야. 극구반대함. 일단 쟤는 너무 못생겼어.
에? 나는 능량이 더 못생긴 거.
어? 야! 이 얼굴 어떻게 못생겼어?
아, 아 너무 능량은 너무 slender해서 별로.
너무 성인 남성이야. slender는 얇을수록 좋은 거야.
방금 slender 싫다.
아니, 나 slender 좋다 말했잖아.
아니? 너 싫다 그랬어.
내가 언제? slender가 좋아, 나는.
어, 진짜?
마른 근육이 최고야. 근데 근육이 없어도 좋아.
음,
<laughs> 그냥 말.
뭐야? 가위바위보.
아, 안 돼!
나
안 돼!
모르테피 루파?
아, 나 솔직히 둘 다 별로야.
인정.
근데 차라리 고르라면 루파를 고를래.
나도. 뭐?
용인족인가 봐.
용인족이 뭐야?
그 용족.
그런가?
비늘이 막 돋아나는데.
난 낙엽인 줄 알았어. <laughs> 나는 낙엽 모으는 줄 알았어.
뭔가 이런 애가 의사상인데. <laughs>
어, 나 같은 생각함.
나는 금희. 뒷 배경이 주가 아니라 앞에를 보면 아, 저 광기 넘치는 얼굴이 마음에 드는군.
음,
플로를 알거든?
음.
음악가야.
아, 그거 지금 얘기하지 마. 우린 지금 얼굴만으로 판단하는 거야. 아. 나는 금희가 속눈썹이 하얀 게 싫어.
아,
속눈썹까지 하얘서 너무 별로였어. 약간 전체적으로는 예쁘거든? 예쁜데 그 속눈썹까지 하얀, 너무 다 하얘, 너무.
난 일단 악역을 좀 좋아해. 근데 얘는 악역상이야.
금이, 금이 악역이라고?
아니, 플로로가. 금희는
근데 너 금이가, 금이가 좋다며, 방금.
나 플로로가 좋다 했는데?
너 방금 금이가 좋다 그랬거든?
아, 플로로 좋다 그랬어, 나.
아, 진짜! 너 금이가 좋다 그랬어!
나는 금희.
윤호, 루미.
아, 둘 다 별론데 차라리 난 윤호.
나도. 카멜리아, 벨리나.
난 둘 다 별론데 차라리 카멜리아.
카멜리아.
<laughs>
도기, 갈브레나.
둘 다 내 취향은 아니거든? 근데 도기가 더 내 취향이 아니야. 완전 연상의 누나 그 느낌인데.
음, 대놓고 그런 것 같아.
너무 가슴이 강조. 음.
그래? 야, 이거는 가슴이 강조된 정도가 아닌 것 같은 게, 나 저번에 그, 무슨 캐릭터인지 이름 모르는데, 뭐 나중에 나오겠지. 빨간 색깔 캐릭터였는데, 이게 나중에 걔 나오면 얘기하자. 근데 걔가 진짜 레전드였어.
아, 그래?
아, 얘야, 음림. 궁 쓸 때 그 가슴이 출. 카르티시아 파스인.
미쳤네. 난 카르티시아.
너 약간 쌍둥이 콤 있는 것 같아.
맞아. <laughs> 보통 물의 여신이 선하게 생겼거든?
물의 여신이야?
뭔가 물과 관련 있을 것 같지 않아?
몰라?
그래서 물이랑 관련된 애들이 내 취향이 아니야.
장미 치자. 와, 무조건 장미. 무조건 장미.
나도.
개 이쁘다. 나 장미, 장미 나왔을 때.
게이보다까지는 아닌데 난 치샤가 싫어. 난, 난 음림.
아우구스타.
난 무조건 음림.
에 에.
포기할 수 없어. 아, 카르티시아.
카르티시아 페비. 어, 나 무조건 페비인데.
이, 날 설득해봐.
그냥 예뻐.
어? 아, 난 카를로타.
어, 카를로타.
카를로타가 제일 예뻐, 여기서.
음, 칸타렐라.
아, 나도 칸타렐라. 에, 카멜레아가 구도가 너무 예쁘거든?
이쁜가?
머리카락이 너무 뻗쳤어. 조금 미용실을 가야 될 판이야. 미용실 가서 클리닉 받고 와야 돼.
야, 그건, 그거는 그냥 누워있어서 이렇게 퍼진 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 아닐까?
아니야. 퍼진 게 아니야. 얘는 머리가 뻗쳐 있는 애야.
아, 근데 솔직히
미용실 좀 갈 필요가 있는 친구야.
카멜리아 가슴 좀 더 컸으면 카멜리아 뽑았어.
야!
아까 그 누구지? 루카? 루카는 좀 가슴이 없고 카멜리아 같은 애들이 좀 가슴이 있을 것 같은데.
아. 아, 어렵다.
솔직히 내 정석 취향은 음림이거든? 플로로가 진짜 아쉬운 게 흑발이었으면 아마 내가 더 좋아했을 거야.
아까 보여준 아스트라 <laughs> 딱 그거 아니야?
아, 나 카를로타. 이건 볼 것도 없어.
야, 무조건이지.
솔직히 우승자 정해졌어. 카를로타 이건.
카를로타야, 무조건.
캐릭터 너무 잘 뽑아.
나 장미.
오케이?
오케이, 부전승.
아, 깜짝아. <laughs> 아, 카를로타.
뭐야?
음림이랑 겨루는 줄.
무조건 카를로타.
예, 카를로타긴 한데, 아, 둘 다 각자의 매력이 있다.
어차피 우승은 카를로타.
인정. 오카.
아, 진짜 이쁘다. 나중에 뽑아야지.
누가 일 등일까? 랭킹 보기.
랭킹 보기.
카를로타가 일 등, 어?
어, 카르티시아 일 등이야.
어, 카멜리아가 어떻게 이 등이야?
얘네 다섯 명이 되게 인기 많은 걸로 아는데 그 중에서 이제 좀 갈린 거 아닐까?
음, 카멜리아는 이해할 수 없다. 저 뻗친 머리?